우리는 행복을 즐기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고통을 극복하기 위해 존재한다. 삶을 바라보는 깊은 통찰을 남긴 철학자 아르투어 쇼펜하우어. 그는 우리가 살아가며 마주하는 고독, 행복, 인간관계, 삶의 의미에 대한 인간의 본성과 인생의 본질을 냉철하게 꿰뚫어 보았습니다. 오늘은 그가 남긴 명언 예순 가지를 준비하였습니다. 인간의 삶은 흔들리는 시계추와 같다. 한쪽 끝은 고통이고 다른 쪽 끝은 권태다. 삶은 고통과 지루함 사이를 오가는 끝없는 반복입니다. 우리는 행복을 즐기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고통을 극복하기 위해 존재한다. 행복은 잠시뿐이고 고통을 견디는 것이 삶의 본질입니다. 인생은 끊임없는 욕망과 실망의 반복이다. 인간은 항상 더 많은 것을 원하고 결국 실망하게 됩니다. 고통은 삶의 본질이며 행복은 그저 일시적인 휴식일 뿐이다. 고통은 불가피한 것이며 행복은 순간적인 휴식 같은 것에 불과합니다. 어떤 사람도 자기 자신보다 더 큰 고통을 당하지 않는다. 자기 내면의 고통이 가장 크고 다른 사람의 고통보다 더 크게 다가옵니다. 운명은 가혹하다. 그러나 인간은 그보다 더 가혹하다. 자연이나 운명보다 인간이 서로에게 더 큰 고통을 줍니다. 우리는 삶을 살아가지만 동시에 삶을 견뎌내야 한다. 살아가는 것 자체가 하나의 고통이며 이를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삶은 결국 죽음으로 수렴한다. 그리고 우리는 그 과정에서 무엇을 했는지가 중요하다. 결국 모든 인간은 죽지만 그 과정에서 어떤 의미를 찾느냐가 중요합니다. 인간의 고통은 상실에서 오고 그 상실은 시간과 함께 깊어진다. 시간이 지나면서 더 많은 것을 잃고 그로 인해 고통도 깊어집니다. 고통 없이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고통을 피하지 말고 받아들이는 것이 삶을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어리석음을 인정하는 사람이다. 진정한 지혜는 자신이 모른다는 것을 아는 데서 시작됩니다. 타인의 결점에서 자신의 장점을 찾지 마라. 다른 사람의 단점을 보고 자신이 우월하다고 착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독서는 다른 사람의 생각을 읽는 것이지만 사색은 자신의 생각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책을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스스로 생각하는 능력이 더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비웃는다. 무지한 사람일수록 자신이 모르는 것을 조롱하려 합니다. 천재와 보통 사람의 차이는 사물의 본질을 얼마나 깊이 꿰뚫어 보는가에 있다. 천재는 단순한 현상이 아니라 본질을 꿰뚫어 볼 줄 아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종종 과거의 실수를 되풀이하면서도 그것이 새로운 것이라고 착각한다. 인간은 같은 실수를 반복하면서도 매번 다르게 느낍니다. 삶의 의미를 찾으려 하기보다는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현명하다. 삶 자체를 분석하려 하지 말고 그 자체를 받아들이라는 조언입니다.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지 않는 사람은 쉽게 흔들린다. 내면의 성찰이 부족한 사람은 외부 환경에 쉽게 영향을 받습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이 원하는 만큼만 진리를 본다. 우리는 진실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이 아니라 보고 싶은 대로 봅니다. 진정한 철학자는 삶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사람이다. 철학은 삶을 꾸미지 않고 냉정하게 바라보는 데서 시작됩니다. 행복한 삶의 비결은 가능한 한 외부 세계와 거리를 두는 것이다. 외부 환경의 영향을 덜 받을수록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행복이란 얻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욕망을 줄이는 것이다. 욕망이 많을수록 불행해지므로 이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가진 것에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이 가장 부유한 사람이다. 진정한 부는 물질이 아니라 마음의 만족에서 옵니다. 자신의 삶을 너무 진지하게 여기지 마라. 어차피 우리는 모두 죽을 운명이다. 삶을 가볍게 바라보는 것이 더 지혜로운 태도일 수 있습니다. 행복은 내면에서 비롯되며 외부에서 찾을 수 없다. 외부 조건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 상태가 행복을 결정합니다. 만족할 줄 아는 사람만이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다. 욕심을 줄이고 현재에 만족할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현재를 살지 않고 과거를 후회하거나 미래를 걱정하며 산다. 현재에 집중하는 것이 행복으로 가는 길입니다. 행복을 찾는다면 그것은 결코 손에 쥘 수 없다. 하지만 현재를 살아가면 행복은 자연스럽게 따라온다. 행복을 목표로 삼지 말고 현재를 충실히 살아야 합니다. 진정한 자유는 외부 조건이 아니라 내면의 평온에서 온다. 외부 환경이 아니라 내면이 자유로워야 합니다. 무언가를 소유하는 것은 그만큼의 책임을 의미한다. 행복을 위해서는 소유를 줄여야 한다. 많은 것을 가질수록 걱정도 많아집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태도는 우리가 받은 교육과 교양의 수준을 보여준다. 인간관계에서 드러나는 태도가 그 사람의 품격을 결정합니다. 고독은 위대한 정신의 운명이다. 깊은 사고를 하는 사람일수록 혼자 있는 시간이 많습니다. 친구를 너무 많이 사귀지 마라. 진정한 친구는 몇 명이면 충분하다. 진실한 친구 한두 명이 가짜 친구 여럿보다 낫습니다. 다른 사람의 인정을 갈구하는 사람은 결코 자유로울 수 없다. 남들의 시선을 의식하는 사람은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없습니다.
침묵을 지킬 줄 아는 사람이 가장 현명한 사람이다. 말이 많을수록 실수를 하게 되므로 침묵을 지킬 줄 알아야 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듣고 싶은 말만 듣는다. 우리는 객관적인 진실보다 자신이 듣고 싶은 것만 선택적으로 듣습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야말로 타인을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다. 자신을 존중할 줄 알아야 타인도 제대로 사랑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을 신뢰하는 것은 용기이며 배신을 당하지 않는 것은 지혜다. 신뢰는 필요하지만 경계심도 가져야 합니다. 말을 많이 하는 사람보다 경청할 줄 아는 사람이 더 신뢰받는다. 경청하는 태도가 인간관계에서 더 중요합니다. 비난을 두려워하지 마라. 모든 위대한 인물들은 비난을 받았다. 남들의 평가를 신경 쓰기보다는 자신의 길을 가야 한다는 조언입니다. 성공은 결코 우연이 아니다. 그것은 인내와 노력이 만든 결과물이다. 노력과 끈기가 있어야만 성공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얻기 위해 대가를 치를 준비를 해야 한다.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희생이 따릅니다. 행운을 기다리는 것은 어리석음이다. 행운은 노력하는 자에게만 찾아온다. 기회를 기다리기보다는 스스로 만들어가야 합니다. 실패는 두려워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성공을 위한 과정일 뿐이다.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과정의 일부입니다. 중요한 것은 얼마나 빨리 가느냐가 아니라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느냐다. 속도보다 방향이 더 중요합니다. 오늘의 노력 없이 내일의 성과를 기대하지 마라. 지금 노력하지 않으면 미래에 아무것도 얻을 수 없습니다. 진정한 성공은 타인의 평가가 아니라 자신이 만족하는 것에 있다. 성공의 기준은 외부가 아니라 자신의 내면에서 결정됩니다. 최고의 전략은 인내다. 급하게 이루려 하지 말고 인내하는 것이 성공의 핵심입니다. 작은 습관이 큰 성공을 만든다. 사소한 습관이 쌓여서 결국 큰 차이를 만듭니다. 위대한 업적을 이루려면 먼저 작은 일부터 충실히 해야 한다. 작은 일을 소홀히 하면 큰 목표도 이룰 수 없습니다. 고독을 두려워하지 마라. 그것은 내면을 깊이 들여다볼 수 있는 기회다. 혼자 있는 시간이 자기 성찰의 필수입니다. 고독 속에서 비로소 진정한 나 자신을 찾을 수 있다. 외부의 영향을 받지 않을 때 진정한 자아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내면과 마주하는 시간을 가져라. 거기에 진정한 지혜가 있다. 바쁘게 살기보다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너무 많은 인간관계는 오히려 우리의 내면을 갉아먹는다. 인간관계에 너무 신경 쓰다 보면 정작 자신을 돌보지 못합니다. 고독한 삶이 더 깊은 사색과 깨달음을 가져온다. 사색이 깊을수록 외로움을 느낄 수도 있지만 그 속에서 깨달음이 옵니다. 군중 속에서 외로움을 느끼는 것보다 혼자 있을 때 충만함을 느끼는 것이 낫다. 내면이 충만하면 고독도 즐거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 하지 마라. 그것은 끝없는 고통을 가져온다. 남들의 인정에 의존하면 평생 만족할 수 없습니다. 내면의 평온을 얻기 위해서는 외부의 소음에서 벗어나야 한다. 외부의 자극을 줄이는 것이 정신적 평온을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진정한 강함은 외부 환경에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힘에서 나온다. 환경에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진정으로 강한 사람입니다. 침묵은 강한 자의 무기다. 불필요한 말보다는 침묵이 더 큰 힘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모두 깊이 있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더욱 풍성한 채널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